오즈의 마법사.
우리나라에도 서울, 부산처럼 여러 도시가 있는 건 알고 있지? 그건 어느 나라도 마찬가지야. 한 나라 안에는 여러 도시가 있어. 이 이야기는 미국이라는 나라 안 캔자스라는 도시에서 있었던 이야기야. 그곳에는 농부인 헨리 삼촌과 엠 숙모, 그리고 도로시라는 소녀가 함께 살고 있었단다. 토토, 이리 와! 도로시는 강아지 토토와 늘 함께 지냈어. 토토, 무서운 회오리 바람이 불면 바로 이 방으로 피해야 해. 알겠지? <laughs> 걱정 마. 내가 널 안고 피할 테니. 도로시는 토토를 꼭 안으며 웃었어. 도로시가 살고 있는 캔자스라는 도시는 회오리 바람이 자주 부는 곳으로 유명해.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모두 집 밑에 회오리 바람을 피할 수 있는 지하방을 만든단다. 물론 도로시네 작은 통나무 집에도 이런 지하방이 있었지. 어느 날 무시무시한 회오리 바람이 불어왔어.
도로시! 회오리 바람이야! 지하방으로 피해!
헨리 삼촌이 큰 소리로 말했어. 방에 있던 도로시는 얼른 토토를 안았어. 토토, 어서 가자. 그런데 도로시 품에 있던 토토가 폴짝 뛰어 침대 밑으로 쏙 숨어버린 거야. 아, 안 돼. 토토, 어서 나와. 토토는 바람 소리가 너무 무서웠나 봐. 침대 밑에서 안 나오려고 계속 깊은 곳으로 숨어 낑낑거렸어. 그때 우당탕탕 소리가 들렸어. 어, 무슨 소리지? 헉, 토토야, 우리 집이 하늘로 올라가고 있어. 도로시가 창밖을 내다보니 집이 하늘로 솟구치고 있는 거야. 집이 빙글빙글 돌며 하늘로 오르고 있었어. 집은 바람에 실려 멀리 멀리 날아갔단다. 도로시는 토토를 데리고 침대 위로 올라가 이불 속에 숨었어. 도로시는 너무 무서워서 두 눈을 꼭 감았어.
도로시의 집이 무언가에 꽝 하고 부딪히는 순간 도로시는 이불 속에서 눈을 떴어. 이 푹신한 침대 위에 있지 않았다면 우린 크게 다쳤을 거야. <laughs> 그건 그렇고 말이야, 토토. 바람이 멈춘 것 같아. 도로시와 토토는 창밖으로 밝은 햇살이 쏟아져 들어오자 조심스럽게 현관문을 열고 나갔어. 어머나, 여긴 어디지? 정말 아름다워. 도로시는 무지개 빛깔의 꽃이 여기저기 피어있는 아름다운 풍경에 넋을 놓고 감탄하고 있었어. 그때 도로시의 곁으로 남자 세 명과 할머니가 다가왔어. 남자들은 파란색 옷에 끝이 뾰족한 파란색 둥근 모자를 쓰고 있었어. 할머니는 둥근 모자에 다이아몬드가 달려있는 모자를 썼지.
환영합니다, 여자 마법사님. 오즈의 나라 먼치킨 도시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못된 동쪽 마녀를 없애줘서 고마워요.
어리둥절한 도로시는 눈을 크게 뜨며 말했어. 아, 전 도로시라고 해요. 전 마법사도 아니고 마녀를 죽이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할머니는 웃으며 말했어.
<laughs> 당신이 타고 있던 집이 그렇게 했잖아요. 그러니 당신이 한 일이죠.
그러면서 할머니는 집 한쪽 귀퉁이를 가리켰어. 못된 동쪽 마녀는 하늘에서 떨어진 도로시의 집에 깔려 은색 구두를 신은 발만 보였지.
어머나, 저기 은색 구두를 신은 사람이 못된 동쪽 마녀라고요? 어, 그런데 할머니는 누구세요? 저는 북쪽 마녀예요. 오즈의 나라에는 네 명의 마녀가 있답니다. 남쪽과 북쪽 마녀는 착해서 믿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동쪽, 서쪽 마녀는 아주 못된 마녀예요. 조심해야 한답니다.
두 사람이 대화하는 사이 해가 떠올랐어. 햇빛이 비치자 마녀의 발은 사르르 사라지고 은구두만 남았지. 북쪽 마녀는 은구두를 집어 도로시에게 건네주었어.
자, 이 은구두는 도로시가 가져요.
<laughs> 고맙습니다. 집이 회오리 바람에 날아가는 바람에 신발이 없었는데. <laughs>
은구두를 신도록 해요. 이제 은구두는 도로시 거니까.
마녀님, <laughs> 제가 살던 캔자스로 돌아가고 싶어요.
북쪽 마녀는 지팡이를 들어 노란 길을 가리켰어.
이 길은 에메랄드 도시로 가는 길이에요. 그곳에 사는 마법사 오즈가 당신에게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정말인가요? <laughs> 고맙습니다.
도로시는 북쪽 마녀에게 인사를 한 뒤 노란 길을 따라 걸었어. 그런데 누군가가 도로시를 부르는 거야.
꼬마 아가씨, 어디를 가세요?
그건 옥수수밭 장대에 매달려 있던 허수아비였어. 에메랄드시에 있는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고 있어요.
어, 그게 누군가요?
그러면서 허수아비는 슬픈 표정으로 말했어.
나는 생각할 수 있는 머리가 없어요. 내 머릿속은 텅텅 비었죠. 하루 종일 까마귀를 쫓기만 할 뿐.
오즈의 마법사가 당신을 도와줄 수 있을지도 몰라요. 같이 가요.
그래도 될까요? 그럼 먼저 저를 이 장대에서 내려주세요.
도로시는 토토, 허수아비와 함께 노란 길을 걸었어. 얼마 지나지 않아 숲이 나왔어. 숲을 걷는데 어디선가 삐걱거리는 소리가 나는 거야.
허수아비 씨, 삐걱거리는 소리 들었죠?
숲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왜 나지?
어, 무슨 소리인지 소리가 나는 곳을 함께 찾아봐요. 토토, 너도 들었지?
조금 깊은 숲으로 들어가니 온몸이 반짝거리는 양철로 된 나무꾼이 도끼를 위로 치켜든 채 움직이지 못하고 서 있었어. 도로시와 허수아비는 깜짝 놀랐어. 도로시가 양철 나무꾼에게 물었지.
어, 당신이 낸 소리예요?
이런 자세로 한참 있었어요. 아무도 도와주러 오는 사람이 없어서요. 괜찮다면 저기 있는 가방에서 기름을 꺼내 나에게 기름칠을 해주세요.
도로시는 나무꾼의 부탁을 들어주었어.
저는 동쪽 마녀의 마법에 걸린 심장이 없는 나무꾼이에요.
그럼 마법사 오즈에게 심장을 달라고 하면 어때요? 에메랄드시에 있는 마법사인데 굉장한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양철 나무꾼도 도로시와 함께 에메랄드시로 향했단다. 도로시와 친구들이 울창한 숲을 지나는데 무시무시한 짐승의 울음소리가 들렸어.
갑자기 나타난 커다란 사자가 길을 가로막으면서 토토를 물려고 했지. <laughs> 토토를 물려고 하다니! 너처럼 큰 사자가 이렇게 작고 힘없는 강아지를 괴롭히는 건 부끄러운 일이야. 화가 난 도로시는 사자의 콧등을 찰싹 때렸어. 그러자 사자는 앞발로 콧등을 어루만지며 엉엉 우는 거야.
아이고, 아파라.
사자가 울다니. 사자가 우는 건 처음 봐. 넌 겁쟁이 사자구나.
네, 저는 사실 아주 겁이 많아요. 다른 사자들처럼 용감해지고 싶은데.
<laughs> 너도 우리와 함께 가자. 오즈의 마법사가 도와줄 거야.
오즈의 마법사가 저한테 용기를 줄 수 있을까요?
엄청난 마법사라니까. 너에게도 도움을 줄 수 있을걸?
도로시의 말을 들은 사자도 용기를 얻기 위해 오즈의 마법사를 찾아가기로 했단다. 도로시와 친구들은 노란 길을 계속 걸었어.
와, 에메랄드시에 가까이 온 것 같아. 봐, 주위 사람들이 모두 초록색 옷을 입고 있어.
어? 저기 봐. 노란 길이 끝나고 성이 나타났어.
도로시와 토토, 허수아비, 양철나무꾼, 그리고 사자는 성의 문을 지키는 문지기에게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고 싶다고 했지.
좋아요. 그렇지만 모두 이 초록색 안경을 쓰고 절대로 안경을 벗으면 안 돼요.
모두 문지기가 준 초록색 안경을 쓰고 성 안으로 들어갔어. 하지만 오즈의 마법사를 만날 수는 없었어. 오즈의 마법사는 하루에 딱 한 명씩만 만나겠다고 했거든. 첫째 날, 도로시 혼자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러 갔어.
오즈의 마법사님, 캔자스로 돌아갈 방법을 알려주세요.
<laughs> 서쪽의 마녀를 없애면 집으로 가는 길을 알려주겠다.
어, 네? 저는 서쪽 마녀를 없애는 방법을 몰라요.
넌 동쪽 마녀도 없앴잖아. 분명 할 수 있을 거야.
둘째 날은 허수아비가 오즈의 마법사를 만났지.
오즈의 마법사님, 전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갖고 싶어요.
<laughs> 서쪽의 마녀를 없애면 생각할 수 있는 머리를 주겠어요.
셋째 날은 양철 나무꾼이 오즈의 마법사를 만났지.
오즈의 마법사님, 두근두근 뛰는 심장을 갖고 싶어요.
<laughs> 서쪽의 마녀를 없애면 두근두근 뛰는 심장을 주지.
마지막으로 사자가 오즈의 마법사를 만났어.
저, 저, 오즈의 마법사님, 저, 저는 용감해지고 싶어요. 도와주세요.
<laughs> 서쪽의 마녀를 없애면 아주 아주 용감한 사자가 되게 해주겠다. <laughs>
모두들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고 난 뒤 다시 모였어.
오즈의 마법사는 아주 커다란 머리만 있었어. 전부 초록색으로 말이야.
무슨 소리야? 아주 아름다운 부인이던데.
아름답다니. 무시무시한 괴물의 모습이었어.
아니야, 아주 뜨거운 불덩이였어. 난 가까이 가지도 못했다고.
모두들 다른 모습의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고 온 거였어.
굉장한 마법사가 맞나 봐. 모습을 여러 개로 바꿀 수가 있잖아.
양철 나무꾼이 놀라는 표정으로 말했어.
그런데 왜 우리한테 서쪽 마녀를 없애라고 했을까?
오즈의 마법사를 만나면 소원이 이루어질 줄 알았는데.
자, 모두 기운내. 어쨌든 서쪽 마녀를 없애야 해. 그래야 모두의 소원을 이룰 수 있어.
어, 일단 가보자.
모두 소원을 이루지 못해 실망했지만 다음날 서쪽 마녀를 없애기 위해 출발했단다.
뭐? 날 없애려 꼬마 일행이 온다고? <laughs> 어림없지. 자, 날개 달린 원숭이들아, 가서 꼬마 일행을 잡아오너라.
도로시 일행은 갑자기 날아온 원숭이들을 보고 깜짝 놀랐어. 모두들 너무 무서운 나머지 제대로 도망도 가지 못했지. 도로시와 친구들은 꼼짝없이 붙잡혀 서쪽 마녀 앞으로 끌려갔단다.
니까짓 것들이 감히 날 잡아? <laughs>
그런데 도로시의 구두를 본 서쪽 마녀는 깜짝 놀랐어.
아니, 저건 동쪽 마녀가 신던 마법의 은구두잖아? 그런데 이 아이는 그걸 모르는 것 같은데. 저걸 어떻게 빼앗지?
서쪽 마녀는 도로시에게 온종일 힘든 일을 시켰어.
어서 가서 밥을 해와. 아니, 저길 청소하거라.
그러면서 서쪽 마녀는 도로시의 은구두를 뺏을 기회만 노렸지. 하지만 도로시는 목욕할 때만 빼고는 은구두를 벗지 않았어.
<laughs> 난 물이 제일 무서워. 차라리 어두운 게 나아. 어, 그런데 목욕할 때만 은구두를 벗으니 어, 가까이 갔다가 나한테 물이라도 묻으면 어떡해? 어, 생각만 해도 무섭네.
물을 너무 무서워하는 서쪽 마녀는 도로시가 목욕을 할 때는 가까이 가지 못했단다.
아, 좋은 수가 있어. <laughs> 부엌 한가운데 쇠막대기를 갖다 두면 걸려 넘어지겠지.
서쪽 마녀는 도로시의 발에서 은구두가 벗겨지도록 속임수를 썼어. 그걸 모르고 지나가던 도로시는 쇠막대기에 걸려 꽈당 넘어졌지. 서쪽 마녀는 도로시의 발에서 벗겨진 은구두를 재빨리 낚아챘어.
이제 이 은구두는 내 거야. <laughs> 어, 왜 남의 구두를 가져가는 거예요? 돌려줘요. <laughs> 내가 왜 그래야 하지? 이 은구두는 이제 내 거야! 뭐라고요?
화가 난 도로시는 청소하려고 물통에 두었던 물을 서쪽 마녀에게 뿌려버렸어.
아, 아, 안 돼! 물은 안 돼!
정말 이상한 일이 일어났어. 물을 뒤집어쓴 서쪽 마녀가 몹시 괴로워하더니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린 거야.
어, 이렇게 쉽게 서쪽 마녀를 없앨 수가 있었다니.
도로시는 깜짝 놀랐지. 서쪽 마녀를 없애는 방법이 그렇게 쉬울 줄 몰랐거든.
얘들아, 어서 가자. 서쪽 마녀를 없앴어. 그것도 아주 쉽게 말이야.
도로시는 토토, 허수아비, 양철나무꾼, 그리고 사자를 감옥에서 꺼내주었어. 서쪽 마녀는 도로시의 은구두가 갖고 싶어서 다른 친구들은 모두 감옥에 가둬버렸거든. 그리고 도로시에게만 일을 시키며 도로시가 신발 벗기를 기다렸거든.
도로시와 친구들은 에메랄드시로 돌아왔어. 그런데 오즈의 마법사는 도로시와 친구들을 만나주지 않았어.
벌써 삼 일이나 지났는데 오즈의 마법사는 왜 우리를 만나주지 않는 거죠?
도로시는 에메랄드 성을 지키는 문지기에게 소리쳤어.
우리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맞아. 우린 계속 감옥에 있었다고.
서쪽 마녀를 없애고 왔으니 당장 약속을 지켜.
모두들 힘들게 고생하며 서쪽 마녀를 없애고 돌아왔는데 마법사가 만나주지 않아서 화가 많이 났지. 도로시 일행은 문지기를 밀치고 오즈의 방으로 가서 외쳤어.
마녀를 물리쳤으니 약속대로 소원을 들어주세요.
화가 난 사자도 으르렁거렸지. 그런데 그 소리에 놀란 토토가 펄쩍 뛰다가 구석에 있는 커튼을 걷어버렸어. 그러자 키가 작은 할아버지가 커튼 뒤에서 나타났어.
나는 위대하고 무시무시하기도 하고. 얘들아, 미안하구나. 사실은 내가 오즈의 마법사란다.
오즈의 마법사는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어.
네? 커다란 머리가 아니고요?
아니야, 우아한 부인이었어.
아니, 무시무시한 괴물은 어디로 간 거지?
어, 뜨거운 불덩이였는데.
도로시는 많이 실망했어. 캔자스로 돌아갈 방법을 알려줄 위대한 오즈의 마법사가 그냥 할아버지였으니 말이야.
거짓말을 해서 정말 미안하구나. 난 위대한 마법사가 아닌 평범한 할아버지란다.
정말 너무해요.
그런데 사람들은 여전히 날 위대한 마법사로 알고 있지. 사람들에게 내 비밀을 알리지 말아줘. 비밀을 지켜주면 내가 캔자스로 돌아갈 방법을 찾아볼게. 다른 친구들의 소원도 들어줄게.
네, 알겠어요.
도로시는 조금 놀라긴 했지만 밝게 웃으며 대답했어.
허수아비야, 네 머릿속에 있는 지푸라기를 빼자. 대신 왕겨를 집어넣어줄게. 와, 그럼 저도 생각을 할 수 있나요? 허수아비야, 넌 지금도 생각을 할 수 있단다. 네? 네가 생각하고 있으니 생각할 수 있는 머리가 필요하다고 느끼는 거란다. 다만 네 지푸라기가 너무 오래되었으니 벼의 겉에서 맨 처음 벗긴 굵은 겨로 다시 채워줄게. 네, 고맙습니다.
허수아비는 왕겨로 채운 머리를 쓰다듬으며 행복해했어.
양철 나무꾼은 가슴에 하트 모양의 주머니를 달아주마.
우와, 내 가슴에서 두근두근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우와.
양철 나무꾼은 두 손으로 가슴에 있는 하트 모양의 주머니를 꼭 감쌌어.
자, 겁 많은 사자야. 이 초록색 병에 담긴 주스를 마시거라. 그럼 아주 용감해질 거야. 네, 고맙습니다. 아,
사실 초록색 병에 담긴 주스는 용감해지는 마법의 주스가 아니었어. 하지만 마법의 주스라고 믿고 마시니 겁쟁이 사자는 정말 용감한 사자가 된 것 같았지. 도로시만 빼고 모두 그들이 원하는 생각하는 머리와 심장, 용기를 얻게 되었어. 오즈는 도로시와 함께 떠날 준비를 했어. 하늘을 훨훨 날 수 있는 커다란 기구를 만들었단다. 커다란 기구를 타고 캔자스까지 날아갈 생각이었어.
지혜로운 허수아비야, 오즈의 나라를 부탁한다.
오즈의 마법사는 도로시와 함께 기구에 올라탔어. 막 출발하려는데 토토가 기구에서 폴짝 뛰어내리는 거야. 토토, 이리 와! 토토를 잡으려고 도로시까지 다시 기구에서 내렸지. 그런데 기구는 멈추지 않고 하늘로 올라갔단다.
돌아와요! <laughs> 나도 같이 가요!
도로시야, 이제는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구나. 잘 있어라.
도로시는 캔자스로 돌아갈 기회를 놓쳐서 엉엉 울었어.
그때 착한 남쪽 마녀가 나타났어.
도로시, 걱정 마이요. 당신이 신고 있는 은구두에는 놀라운 마법의 힘이 있답니다. 은구두의 뒤꿈치를 세 번 부딪히고 가고 싶은 곳으로 데려다 달라고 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지요. <laughs> 어, 그걸 이제야 알게 되다니.
도로시, 축하해. 얼른 그렇게 해봐.
도로시는 친구들과 작별 인사를 하고 토토를 가슴에 안았어. 은구두 뒤축을 세 번 부딪히며 말했지.
헨리 삼촌과 엠숙모가 있는 곳으로 데려다줘.
그 순간 도로시는 빙글빙글 돌면서 하늘을 날았어. 얼마 후 풀밭 위로 살포시 내린 도로시 눈앞에 새롭게 지은 집이 보였어. <laughs> 곧 헨리 삼촌이 나왔지.
<laughs> 삼촌, 숙모, 제가 왔어요. <laughs> 우리 도로시, 도대체 어디 있다가 이제 오는 거니?
엠 숙모는 도로시를 껴안고 울면서 말했어.
<laughs> 신기한 오즈의 나라에 다녀왔어요. 하지만 집에 돌아와서 정말 기뻐요.
도로시는 어리둥절한 표정을 짓고 있는 엠 숙모를 다시 꽉 껴안았단다.